이와 같이 나는 들었다. 어느 때 거룩하신 부처님께서는 마가다 나라 남산에 있는 한 포기 띠라고 하는 바라문촌에 계시었다. 그때 밭을 갈고 있던 바라문 바라드바자는 씨를 뿌리는 데에 500자루의 괭이를 소에 메웠다. 스승께서는 오전 중에 내의를 입고 바리때와 가사를 걸치고 밭을 갈고 있는 바라문 바라드바자에게로 가셨다. 때마침 그는 음식을 나누어 주고 있었으므로 스승은 한쪽에 가 서 있었다. 바라문 바라드바자는 음식을 받기 위해 서 있는 스승을 보고 말했다. 사문이여, 나는 밭을 갈고 씨를 뿌립니다. 밭을 갈고 씨를 뿌린 후에 먹습니다. 당신도 밭을 가십시오. 그리고 씨를 뿌리십시오. 갈고 뿌린 다음에 먹으십시오. 스승은 대답하셨다.
바라문이여, 나도 밭을 갈고 씨를 뿌립니다. 갈고 뿌린 다음에 먹습니다.
바라문이 말했다. 그러나 우리는 당신이 멍에나 호미, 호미날, 작대기나 소를 본 일이 없습니다. 그런데 당신은 어째서 나도 밭을 갈고 씨를 뿌립니다. 갈고 뿌린 다음에 먹습니다라고 하십니까? 이때 밭을 갈던 바라문 바라드바자는 시로서 스승에게 여쭈었다. 당신은 농부라고 자칭하지만 우리는 일찍이 경작하는 것을 보지 못했네. 당신이 밭을 간다는 사실을 우리들이 알아듣도록 말씀해 주소서. 스승은 대답하셨다.
믿음은 종자요, 고행은 비이며, 지혜는 내 멍에와 호미, 부끄러움은 괭이자루, 의지는 잡아매는 줄, 생각은 내 호밋날과 작대기입니다. 몸을 근신하고 말을 조심하며 음식을 절제하여 과식하지 않습니다. 나는 진실을 김매는 일로 삼고 있습니다. 유화가 내 멍에를 떼어놓습니다. 노력은 내 황소이므로 나를 안온의 경지로 실어다 줍니다. 물러남이 없이 앞으로 나아가 그곳에 이르면은 근심 걱정이 사라집니다. 이 밭갈이는 이렇게 해서 이루어지고 단 이슬의 과보를 가져옵니다. 이러한 농사를 지으면은 온갖 고뇌에서 풀려나게 됩니다.
이러한 말씀을 듣자 바라문 바라드바자는 부처님 곁에 다가섰다. 두 발의 머리를 조아리며 말했다. 놀라운 일입니다, 부처님이시여. 놀라운 일입니다, 부처님이시여. 마치 넘어진 사람을 일으켜주듯이, 덮인 것을 벗겨주듯이, 길 잃은 이에게 길을 가르쳐주듯이, 혹은 눈이 있는 자는 빛을 보라 하여 어둠 속에서 등불을 비춰주듯이, 부처님 당신께서는 여러 가지 방편으로 진리를 밝혀주셨습니다. 저는 부처님 당신께 귀의합니다. 그리고 진리와 도를 닦는 스님들의 모임에 귀의합니다. 저는 부처님 곁에 출가하여 완전한 계율을 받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밭을 가는 바라문 바라드바자는 부처님 곁에 출가하여 완전한 계율을 받았다. 그 후 얼마 되지 않아 이 바라드바자는 사람들을 멀리하고 홀로 부지런히 정진하여 마침내 더없이 청정한 행의 궁극을 현세에서 스스로 깨달아 증명하고 구현하며 살았다. 그리하여 그는 태어나는 일은 이제 끝났다. 청정한 행은 이미 완성됐다. 할 일을 다 마쳤다. 이제 또다시 이런 윤회의 삶은 받지 않는다라고 깨달았다. 그리하여 바라드바자 장로는 성인의 한 사람이 됐다.